한가람 예술단의 우리 김양희 단장님. 자, 언니 어디서 오셨어요?
또 끊어졌어.
저는 이왕이면 이왕 저는 한국 여자인데 못 알아보겠어요. 자, 뒤에도 박수. 뒤에 오빠들 박수 한번 주시죠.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달너울 작은 음악회 제3회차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안양면에 계시는 우리 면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우리 달너울 작은 음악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날씨가 약간 쌀쌀하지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분위기를 후끈하게 책임져 드릴 MC 오늘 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달너울 작은 음악회는요, 우리 달너울 작은 음악 동호회에서 주최 주관을 하고요. 우리 정일구 회장님, 그리고 위도열 우리 부회장님, 그리고 이정상 우리 총무님, 그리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우리 달너울 작은 음악 동호회를 이렇게 구성하고 계십니다. 이 달너울 작은 음악회가 벌써 몇 회인지요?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이 달너울 작은 음악회가 우리 안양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면서 우리 오늘 그 정말 우리 안양면의 새마을 부녀회에서 저쪽에 보시면 날씨가 쌀쌀하다고 이렇게 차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부녀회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도로가에는요, 우리 안양면 우리 방범대원 여러분들께서도 또 우리 주차 그리고 교통에 우리 안전을 이렇게 갖고 계시는데 우리 방범대원 여러분들께도 수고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첫 번째 무대는요, 우리 한가람 예술단의 우리 김양희 단장님께서 여러분들께 멋진 퓨전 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화려한 꽃춤을 지금 공연하고 있습니다. 자, 박수! 그 화려함과 그 온기를 불어넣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도춤 무용단을 큰 환영을 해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뜨거운 함성 한번 주세요. 박수. 네, 고맙습니다. 아, 자, 정말 모시기 힘든 분들이죠. 지금 의상부터 달라요. 의상부터. 팬플룻과 오카리나의 만남, 우리 바람의 소리를 가진 우리 조우상, 그리고 새의 소리를 가진 우리 고은영 선생님의 팬플룻과 오카리나의 연주를 여러분들 한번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박수, 박수! 자, 뒤에 계시면 선물을 드릴 수가 없어요. 밑으로 내려오세요. 밑으로. 박수, 박수. 좋지.
여러분 박수와 함성!
<laughs> 누가 아주 그 못된 것만 가르쳐줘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아, 우리 선생님들 어디서 오셨다 그랬죠? 동두천 산악회 11주년 회장님 어디 계세요?
네. 회장님!
회장님,
전명도 회장님 어디 계실까요? <laughs>
전연도 회장님 빨리 오세요 앞으로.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올라오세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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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올라간다고라. 오면 연예인 돼버렸어. <laughs> 어따따 어따따.
아이고, 오늘 아까 좀 전에 우리 올라오기 전에 식사를 했는데 우리 회장님을 만났어요.
우리
그래서 오늘 공연을 한다고 이 자리에 꼭 좀 참석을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는데 바로 이 자리에 그냥 전체가 다 오신 거예요. 그냥 가면 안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회장님께 하나를 먼저 1집을 드리고요. 제 팬플루트 연주곡집입니다. 하나는 우리 회장님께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한 사람 주세요. 그리고 오늘 또 있어요.
정말 귀한 음반입니다. 귀한 음반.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오늘 여기에서
아니 여봐요, 여봐요.
달러올
거기가 사회자요? 내가 사회자요.
또 전주에서 맞다.
빨리빨리 진행해요.
여기서 전해줄 겁니다.
<laughs> 얼른 얼른 갑시다.
<laughs>
춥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마음껏 힐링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근다고 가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곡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동두천에서 오신 분들 때문에 곡이 다 바뀐 거 아시죠? 코스모스 비어있는 게 외로운 양치기 아주 고상한 곡을 준비했다가 춤을 추는 통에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지금 빠른 템포로 가게 됐습니다. 자, 전부 나오세요. Let's Twist Again으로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비벼봅시다. 비벼, 비벼.
안 힘드실 거예요. 자, 뒤에도 나오세요. 뒤에도. 어이, 신나게 비비고 비비고 비벼 비벼. 자, 뒤에 나오세요. 뒤에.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박수. 손머리 위로. 얼른 내려오시오. 얼른 반응이 별로 안 좋네.
자, 다음 분을 위해서
<laughs> 반응이 안 좋아. 앵콜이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저 무대 좀 가서 좀 묻어버려요.
<laughs>
포크레인 좀 불러다가. <laughs> 자, 다음 분들이 또 있으니까 내려가서 무대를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앙코르가 왔는데 내려와 불러요. 그냥 다시 한번 앙코르가 너무 적대요. 다시 한번 뭐라고? 앙코르! <laughs> 자, 한 곡만 더 준비해 주십시오. 시간은 없지만, 왜냐면 뒤에 지금 우리 대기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분위기를 더욱더 살려보기 위해서 얼른 빨리 시작하시죠.
혀가 너무 꼬여가지고 돌아갈랑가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을 강원도 소양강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박수! 하! 자, 뒤에도! 하이! 박수! 박수, 박수, 박수!
고맙습니다. 얼른 내려가시오. 얼른 내려가. 얼른 내려가. 얼른 가.
감사합니다.
얼른 가.
산악회 화이팅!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조우상 선생님하고 우리 고은영 선생님의 연주였습니다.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랐죠? 이쯤에서 관광객 노래자랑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나이 천천히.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훈이와 현이의 통기타 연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김지훈입니다.
My, my, my Delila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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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lah? So before it comes to take down the door, forgive me, Delilah, doesn't take anymore.
인생의 참맛을
아파도 흘리지 못하고
어쩌면 야속하게 갈 수 있나요? 그토록 맹세해놓고.
음악 향연의 우리 달빛 밑에서 우리 바다 풍경과 파도 소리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달러올 작은 음악회를 함께 했어요. 여러분들 추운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앞으로 내년, 내후년, 앞으로 100년 우리 달러올 작은 음악회가 발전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지금까지 윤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